소설 칠암오일을 소재로 한 포청천은 천구백칠십사 년 최초로 중화티비에서 드라마가 방영된 이후 빅히트를 치게 되고 이후 대만과 홍콩, 중국에서 그야말로 사골 국물처럼 우려먹게 됩니다. 내용은 에피소드마다 조금씩 다르나 전개는 비슷한 편입니다. 개봉부에 누군가가 찾아와 북을 치며 억울함을 호소하면 포중이 수사를 시작하고 사건이 점점 커지면서 거의 대부분 범인의 우두머리는 높으신 분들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높으신 분들께서는 사건을 은폐하기 위해 증거인멸 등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지만 결국 범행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됩니다. 당시 외화가 익숙해진 상황이었지만 포청천처럼 수사와 추리, 재판을 통해 사건을 해결하는 드라마는 없었습니다. 악인이라면 황족은 물론 심지어는 자신의 친구조차도 한치의 용서 없이 단호하게 작두로 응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특징 덕에 시청자들에게 신선하게 다가갈 수 있었고 케이비에스에서 정규 방송으로 편성되어 시청률 사십오 퍼센트의 대박을 쳤습니다. 통쾌한 내용 덕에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검은 얼굴과 이마에 새겨져 있는 초승달이 포인트로 금초군의 열연이 돋보였으며 그의 명대사 중에는 작두를 대령하라나
개작두를 대령해라.
작두를 열어라 등이 있습니다.
작두를 열어라.
그럼 주인공 금초군의 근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대만에서 태어났으며 열여덟 살에 데뷔를 했습니다. 그냥 판관 포청천을 맡은 배우하면 떠오르는 사람인데요. 평소에 법률 쪽에 관심이 많았지만 학위 과정에 도전하지 않는 대신 영화학과로 진학하여 희극을 배우고 배우가 되면서 법조인 역으로 등장하려고 많이 애썼다고 합니다. 포청천에 캐스팅된 것도 그런 일종이라고 하네요. 천구백구십이 년 중화민국 입법위원 선거에 출마했었다고 하는데요. 무소속으로 타이베이현 선거구에 출마했었으나 오천사백일 표로 낙선하였습니다. 배우자는 진기로 천구백구십삼 년판 판관 포청천에서 방비 역을 맡았던 배우입니다. 판관 포청천이 초기에 십오 부작으로 계획되었던 게 폭발적인 인기로 이백삼십육 부작으로 늘어났으며 천구백구십사 년, 천구백구십오 년, 가장 최근인 이천십이 년 등 포청천을 무려 열한 번이나 맡았습니다. 한국에서는 포청천의 인기 덕분에 방한하여 국내 제약회사에 광고까지 찍었으며 설 연휴 시즌에 방한하여 천하장사 씨름대회를 관람하는 모습이 중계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습니다.
포청천 신록찬.
한참 인기를 끌 때 금초군이 한국 연예정보 프로그램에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분장을 벗은 모습은 의외로 하얀 얼굴이라서 출연자들이나 시청자들이 모두 놀랐는데 금초군은 분장 때문에 피부질환이 생길 정도라고 했습니다. 성격 또한 포청천에서 강한 인상으로 엄격해 보이는 겉모습과는 달리 실제로는 무척 유쾌하고 푸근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포청천 외에도 귀염객이나 종교 등 중국에서의 유명 설화 인물 역할도 많이 맡았습니다. 최근 모습을 보면 외모가 많이 바뀐 모습인데요. 나이가 들고 머리숱이 적어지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기 좋으라고 아예 머리를 밀어버렸다고 합니다.
수면 호흡 정지증을 앓고 있는 그는 매일 밤 호흡 보호구에게 의지해 살아가고 있으며 이천십육 년 뇌수술을 받기 위해 병원에 입원하여 십 센티미터 크기의 종양을 제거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 등이 높아 대만에서 식단 관리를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